조두레박 신부의 영적일기, 하느님의 힘과 권능 안에서 삽시다. 얼마 전 독일에서 태어나 영국에 정착하여 영국 시민권을 얻었던 핸델이라는 작곡가의 클래식 곡을 오랜만에 몇 곡을 들으면서 그의 삶에 대해 듣게 되었습니다. 핸델은 건강이 매우 나빠져 병을 고치기 위해 재산을 모두 탕진하고 돈이 모자라서 남은 돈을 빌려 썼습니다. 그리고 건강도 찾지 못했고 돈도 갚지 못했습니다. 결국은 반신불수의 비참한 상태로 감옥에 갇히고 말았습니다. 그는 불행했고 고통스러웠습니다. 그러나 연주를 듣던 왕도 일어섰다는 불의의 명작 알렐루야를 작곡한 곳은 바로 이 감옥이었습니다. 당시 돈도 건강도 잃어버리고 비참한 감옥에 갇혀 있었지만 핸델은 모든 힘을 다해 열정을 불살라 유명한 할렐루야라는 곡을 작곡하였던 것입니다. 흐르는 시냇물에서 돌들을 치워버리면 그 냇물은 노래를 잃어버린다 라는 서양 속담이 있습니다. 마치 우리의 인생의 역경과 고난의 돌을 치워버리면 은혜로운 삶을 살아갈 수 없게 된다는 의미로 받아들여집니다. 그래서 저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어떠한 고통과 역경이 온다 해도 실망하고 좌절하지 않고 그 역경을 딛고 일어나 제2의 인생인 은혜로운 삶을 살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복음을 보면 저녁이 되었을 때 제자들이 호수 한가운데에 배를 타고 있던 제자들이 맞바람이 불어 노를 젓느라고 애를 쓰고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무태서 그 모습을 보시고 새벽녘에 호수 위를 걸으시어 그들 쪽으로 가셨습니다. 제자들은 그 예수님의 모습을 보고 유령인 줄로 생각하여 비명을 질렀습니다. 즉, 유령이 걸어온다고 생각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제자들에게는 있을 수 없는 일이었기 때문입니다. 아무도 물 위를 걸을 수 없지만 주님께는 가능한 일입니다.
주님께는 호수 위를 걷는 일은 아무것도 아닌 일이었습니다. 용기를 내어라, 나다, 두려워하지 마라. 이 말씀을 통해 저희가 삶의 어려움을 만나 힘겹게 노를 저을 때도 우리 주님은 저희에게서 눈을 떼지 않으시며 늘 바라보신다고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저희가 믿음 안에서 하느님의 눈길만 느껴도 여전히 힘들지만 잘 견디며 넉넉히 이기게 될 것이라 믿습니다. 그래서 제1독서에서 요한 사도는 이렇게 말합니다. 하느님은 사랑이십니다. 사랑에는 두려움이 없습니다. 하느님의 완전한 사랑은 용기를 줍니다. 그리고 두려움을 쫓아냅니다. 완전한 사랑은 두려움을 쫓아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하느님께서 우리 안에 머무르십니다. 아멘. 사랑하는 고우님들, 장 도미니크 보비라는 사람은 잠수종과 나비라는 책을 썼습니다. 프랑스에서 유명한 사람이었는데 뇌졸중으로 쓰러지고 말았습니다. 3주 후 그는 의식을 회복했지만 전신마비 상태가 되었고 유일하게 움직일 수 있는 것은 오직 왼쪽 눈꺼풀 뿐이었습니다. 모든 것이 절망적인 상황에서 그는 포기하지 않고 눈을 깜빡이는 신호로 알파벳을 지정해서 글을 쓰기 시작했습니다. 때로는 한 문장을 쓰는데 꼬박 하룻밤을 지새워야 할 때도 있었습니다. 그런 식으로 대피라는 이에게 20만 번 이상의 눈을 깜빡여 15개월 만에 잠수종과 나비라는 책을 쓰게 됩니다. 그는 잠수종과 나비라는 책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흘러내리는 침을 삼킬 수만 있다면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입니다. 이렇게 가장 절망적일 때가 가장 희망적일 때이고 어두움에 질식할 것 같을 때가 샛별이 나타날 때입니다. 그러므로 눈물로 한숨으로 기도로 하느님의 자비를 청하면서 주님의 겉 옷자락을 꼭 붙잡고 주님께서 고우님들의 두 손 잡고 일으켜 당시 그 아픈 문제와 힘듦을 아무것도 아닌 일처럼 해결해 주실 것을 믿고 기다리시면서 기도하십시오.
용기를 내어라, 나다. 두려워하지 마라. 이제 고우님들은 마음을 따뜻하게 하는 예수님의 말씀으로 하느님의 힘과 권능을 믿고 그 힘과 권능 안에 머물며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조두레박 사제도 하느님의 힘과 권능 안에서 몸과 마음이 아픈 고우님들과 아픈 이들을 돌보는 고우님들, 그리고 고우님들의 자녀에게 주님의 치유와 회복의 은총이 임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아멘. 영적 일기를 마무리하면서 세상은 할 수 없다고 해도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해결해 주시는 하느님의 힘과 권능을 믿고 고우님들은 용기를 내어라, 나다, 두려워하지 마라 라는 말씀으로 살면서 치유와 회복의 은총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강복합니다. 아멘.